미디어유스 곽성호 기자, 카타르 월드컵 첫 경기만에 역사가 쓰였다. 개최국 첫 경기 무패 행진은 카타르에 의해서 처참히 깨졌으며 개막전을 찾은 카타르 국민들은 카타르의 어이없는 경기력에 실망하는 모습이 중계 화면에 잡히기도 했으며 일부 팬들은 경기가 끝나기도 전에 알 베이트 스타디움을 떠나는 모습이 포착됐다. 화려한 개막식 그리고 비티에스 정국 우리 시간으로 이십일 이십삼 시 월드컵을 주관하는 방송사들은 일제히 카타르 월드컵 개막전을 생중계로 내보내기 시작했다. 각종 프리뷰쇼 진행 이후 본격적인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개막식에 돌입했다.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 위너인 마르셀 드사이가 월드컵 트로피를 직접 들고 등장하면서 본격적인 개막식의 일정이 시작됐다. 이후 카타르를 대표하는 고래상어 애니메이션 등장과 함께 카타르 느낌이 물씬 나는 노래들로 가득 찬 알 베이트 스타디움이었다. 또 세계적인 배우 모건 프리먼과 카타르 유명 인플루언서이자 꼬리 퇴행 증후군을 이겨낸 알 무프타가 등장하기도 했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마스코트가 라이브가 등장하기도 했으며 역대 월드컵 마스코트와 더불어 가장 히트를 쳤던 주제가도 나오기도 하면서 추억과 향수를 돋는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다. 드디어 공식 주제가가 나오는 시점이 되자 알베이트 스타디움은 환호로 가득 찼다. 이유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발돋움한 방탄소년단의 정국이 주제가를 부르는 차례가 되었기 때문이다. 월드컵 주제가 드리머즈를 열창한 정국은 한국 아티스트 최초로 단독으로 다른 국가의 월드컵 공식 개막전 무대에서는 아티스트가 됐고 단독으로 월드컵 주제가를 참여한 가수로 기록을 쓰기도 했다. 화력한 개막식 이후 처참했던 경기 우리 시각으로 이십일 일 영영 시가 조금 넘자 카타르 월드컵의 모든 공식 개막식의 공연이 끝이 났다. 이후 카타르와 에콰도르 양팀 선수들이 몸을 풀기 위해 경기에 입장하면서 경기장 분위기는 고조가 됐고 각 방송사들은 키플레이어와 양팀 전술에 대한 분석에 들어가기 시작했다. 개최국이자 홈팀 카타르의 우세를 점치는 사람들도 다수 존재했지만 그래도 월드컵 경험과 남미 지역 예선을 뚫고 올라온 에콰도르를 이기리란 힘들어 보였다.
그래도 카타르의 홈구장이고 합숙 훈련을 하며 손발을 맞춰온 기간과 지난 사 년간 펠릭스 산체스 감독이 카타르를 이끌며 보여줬던 국제무대에서의 경험이 어느 정도 나오겠지라는 생각을 가지는 팬들도 있었다. 홈팀 카타르는 알모에즈 알리와 에이스 아크람 아피프를 투톱에 세우는 삼 오 이 시스템을, 에콰도르는 에네르 발렌시아와 에스트라다를 전방에 배치하는 사 사 이 시스템을 들고 나왔다. 두 팀의 색깔을 확실했다. 수비 상황에서는 내려앉으며 공을 탈취하면 빠르게 전방으로 길게 볼을 투입해 승부를 보겠다는 전략이었다. 경기 극초반 카타르가 롱볼을 길게 붙이며 기선 제압에 성공하는 듯 했지만 이후 빠르게 주도권을 내주며 무너지기 시작했다. 전반 삼 분 에네르 발렌시아에게 골을 허용했지만 바 시스템과 이번 대회에서 최초로 도입된 신기술인 반자동 오프사이드가 카타르를 살렸다. 극적으로 기사회생한 카타르는 이후 지속적으로 흔들리기 시작했다. 이상할 정도로 선수들의 기본기는 엉망이었으며 후방 빌드업은 에콰도르의 압박에 의해 막히기 일쑤였고 약속된 플레이나 전술이 전혀 나오지 않으며 그렇게 무너지기 시작했다. 결국 전반 십육 분 벌어진 수비 공간에 침투하던 에네르 발렌시아를 놓치며 페널티킥을 내줬고 결국 실점하기에 이른다. 이후 경기 주도권을 아예 내준 카타르는 전반 삼십일 분 에네르 발렌시아에게 두 번째 실점을 내줬고 후반 초반 경기 주도권을 다시 가져오는 듯 했지만 계속되는 실수 연발에 이내 에콰도르에게 주도권을 내줬으며 경기는 그렇게 이 대 영으로 종료가 됐다. 이게 팀이야? 이번 시즌 국내 축구계를 강타한 밈이 있다. 바로 울산 현대 감독인 홍명보 감독이 구단 자체 다큐멘터리에서 팀이 패배를 하자 선수들에게 질책을 하며 말을 한 이게 팀이야? 라는 구절이다. 개막전 카타르를 봤을 때 절로 이 구절이 나왔다. 약속된 플레이 패턴은 나오지 않았고 답답한 경기력과 전술 그리고 이해할 수 없을 정도의 선수들의 무기력함은 월드컵 개막전답지 않은 경기였다. 또 월드컵 준비 기간 동안 개막전 준비가 아닌 개막식 준비를 더 열심히 했다는 느낌을 받았다. 마지막으로 카타르 축구 국가대표팀에게 말을 하고 싶다. 카타르 이게 팀이야?